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5절을 묵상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고린도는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문벌 좋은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육체의 노동을 통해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곳이었습니다. 항구 도시의 특징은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지식과 새로운 문물을 통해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에 속한 성도들도 문벌 좋은 사람이거나 지혜로운 사람이라기보다 어떻게든 돈을 많이 벌어 부유하게 살기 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비록 예수님을 믿었지만 여전히 세상의 문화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언변이 좋은 사람들을 높게 여겼습니다. 배운 것이 많지 않지만 여러 지식을 가져서 말을 잘하는 것을 좋은 능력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은 바울에게 복음을 들을 때 그가 말을 잘하고 설득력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의 복음이 영적으로 깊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믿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들은 십자가의 복음은 단순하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에 믿었고 그것을 통해 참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강조했습니다. 고린도 지역은 아가야의 수도였기 때문에 헬라 문화가 중요하게 여기는 지혜와 지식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것을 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전하지 않았습니다. 헬라 문화가 추구하는 지혜를 전하거나 영적으로 깊이 있는 지식을 전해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을 존경했고 그를 우두머리로 세우는 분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높은 위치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그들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지혜나 지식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복음은 매우 단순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복음에는 능력과 힘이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와 지식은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사람에게 생명을 주지 못합니다. 세상의 지혜는 다만 이 세상에서 잘 사는 법을 가르쳐 줄 뿐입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신비한 지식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단순하고 누구나 믿을 수 있는 내용으로 되어 있지만 그 복음에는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가 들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들어있어서 그 복음을 믿는 사람들에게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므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지식이 복음 안에서 능력을 발휘해 그 소식을 믿는 사람에게 생명을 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세상의 지혜로 아니하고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전한 것입니다. 세상의 지혜로는 사람이 아무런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고 생명을 주지 못하지만 단순한 복음에는 능력이 있어서 사람에게 생명을 주기 때문에 바울은 세상의 지혜를 전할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전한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충분하기 때문에 성경을 몰라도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충분하다는 것은 그것이 내 죄를 용서하고 생명을 주기에 충분하다는 것이지 그것이 모든 것이기 때문에 다른 것은 몰라도 괜찮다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생명을 얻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에 충분한 복음이기에 바울은 세상의 지혜, 세상의 아름다운 말로 사람들을 현혹할 아무런 이유가 없었습니다.
바울은 그가 고린도에 있을 때 복음을 전하면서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고 말합니다. 이런 모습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원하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담대하고 능력 있게 복음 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자기 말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고린도 지역에 복음이 뿌리내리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지만 고린도 사람들은 얼마든지 복음을 거절하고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의 지혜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기대했지만 고린도 사람들은 성령과 관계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음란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아무 능력도 나타내지 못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자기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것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가 오셨다는 소식입니다. 그 구원자는 사람으로 나타나셨고 사람처럼 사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으며 죽은 자를 살려주셨습니다. 마침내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복음이며 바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알고 있는 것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그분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세요. 바울이 고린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지혜롭게 멋진 말로 복음을 전했다면 고린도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알지 못하고 지혜롭고 멋진 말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고 구원하시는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오늘 지혜롭고 멋진 말을 전해 사람들로 나를 따르게 하는 것이 복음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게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듣고 믿어 영생을 얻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